안녕하세요. 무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소성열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장서희입니다.
네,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하는 무엇이든 알려주는 15분, 줄여서 무알15는 우리 주변에 펼쳐지는 모든 궁금증에 대해 알려주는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은 전자신문 페이스북 페이지, 유튜브, 그리고 네이버 TV 플랫폼을 통해 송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자신문 및 계열 미디어 플랫폼을 통해 최대한 많은 분들이 시청, 또 뉴스 콘텐츠로 접하실 수 있도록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요새 이 4차 산업혁명이다 이런 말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4차 산업혁명 기술 중에 어떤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으세요?
글쎄요, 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상당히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그보다 좀 이렇게 나눠서 쓰는 것 같아요. 요즘 그 뉴스들 보면 AI, 그리고 빅데이터, 클라우드 등 워낙 다양한 기술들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런 기술들의 바탕이 되는 빅데이터를 분석하고 처리하는 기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양의 정보들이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방대한 양의 데이터들을 처리하다 보니 데이터를 안전하게 저장하고 또 빠르게 전송하는 기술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로운 프로토콜을 이용해 서버 장비를 구성하고 데이터를 빠르게 전송하는 기술을 보유한 기업을 만나고 왔습니다.
네, 아유, 궁금합니다. 서버 구축이나 데이터 관련 기업들은 현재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토콜을 이용했다. 이 부분이 가장 좀 흥미로운데요. 어떤 기업인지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서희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새로운 프로토콜인 IPFS 기반의 IDC센터를 구축, 운영하고 있는 마인코더입니다. 프로토콜, IPFS, 일상 용어가 아니라 좀 생소하다고 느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지금부터 회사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자세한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세요. 마인코더 CTO 백종윤입니다. 저희 마인코더는 HTTP를 대체하기 위한 새로운 프로토콜 IPFS를 운영하기 위한 IDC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IPFS란 이제 우리가 분산형 프로토콜인데요. 그 기존의 인터넷이나 웹이나 앱은 전부 다 HTTP라는 프로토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데이터 용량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전송 속도라든가 운영에 대한 이런 속도 문제가 굉장히 개선되기 위해서 IPFS라는 새로운 프로토콜이 나왔고요.
그 IPFS라는 프로토콜은 전 세계 IDC 센터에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중 하나 우리 한국에서는 저희 IDC 센터에서 IPFS 프로토콜을 운영하고 있는 IDC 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IDC 센터라는 건 일단 저희가 이제 인터넷 세계에서 땅을 임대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제 건물을 짓기 위해서 땅이 있어야 되는데 홈페이지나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서버라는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한국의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뭐 가비아나 후이즈 같은 그런 서버 호스팅 기업들이 있는데, 그 서버 호스팅 기업들 또한 IDC 센터를 운영하면서 자리를 임대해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마인코더의 IDC 센터 같은 경우에는 IPFS 프로토콜에 맞는 자리를 임대해줌으로 인해서 그에 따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IDC 센터입니다. 저희 마인코더는 앞으로 4차 산업에 맞는 IDC 센터를 계속적으로 구축해 나갈 것이고요. 대한민국의 각 지자체들과 함께 여러 지역의 IDC 센터를 구축함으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인터넷 속도라든가 뭐 서버 용량이라든가 모든 데이터 보관에 맞는 기술을 좀 발전시켜 나갈 생각입니다.
전 세계 방대한 양의 데이터들을 보관할 수 있고 최고 속도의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는 곳 마인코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딱 맞는 전도 유망한 회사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으로 더욱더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
<laughs>
새로운 기술을 이용한 혁신적인 기업이지 않나 싶습니다. 직접 이 자리에 마인코더 백종윤 기술이사님을 모시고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마인코더 CTO 백종윤입니다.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더 반가운데요. <laughs> 영상을 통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셨지만 마인코더가 IPFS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하는 회사이니만큼 이 IPFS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떤 기술인가요?
네. 네, IPFS라는 뜻 자체가 Interplanetary File System이라는 뜻이고요. 분산형 파일 시스템이라는 뜻인데, 기존의 HTTP 같은 경우에는 중앙 집중형 방식의 데이터를 보관하고 분산시켜주는 그런 방식이고요. IPFS는 각 나라의, 전 세계 나라의 IDC 센터들을 부터 이제 데이터들을 모아서 보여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기존 HTTP를 기반으로 하는 웹들이 서버가 다운되거나 갑자기 웹 주소에 접근이 안 되는 문제점들이 발생하곤 하는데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니 매우 호기심이 생기는데요. 예.
네.
현재 서울과 부산, 대구에 IDC센터를 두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IDC센터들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지금 이제 서울, 대구, 부산에 있는 ID 센터는 각 저희 IPFS라는 프로토콜을 이용하기 위해서 분산을 시켜놓은 서버 storage 방식의 ID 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예를 들면 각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데이터들을 서울, 대구, 부산에 저희가 분산을 시켜놓고 사용자가 검색이나 찾았을 때, 데이터를 찾았을 때 서울에 조금, 부산에 조금, 대구에 조금을 하나의 일로 만드는 그런 ID 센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지금 이렇게 지역 곳곳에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새로운 기술을 도입한 데이터 센터이다 보니 회사를 알리는데 좀 어려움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현재 국내 시장 상황은 어떤가요?
저희 회사를 알리는 게 처음에 많이 힘들었던 이유가 뭐냐면 서버를 이용해서 IPFS 프로토콜의 ID 센터를 설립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지금 한국에 있는 다른 여타 기업들이 서버처럼 보이는 rack mount PC에 PC 부품을 넣어서 서버 IDC 센터다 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저희가 PC는 생각했을 때 반도체 자체가 24시간 365일 설계가 돼 있지 않아요.
음,
버틸 수 있게. 그러니까 이제 내구성이 조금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서버는 반대로 24시간 365일이 아니면 안 되게 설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내구성이 있기 때문에 서버를 이용해서 우리가 ID 센터를 이용을 해야 되거든요.
음.
예를 들면 대한민국의 유명한 카카오라든가 이런 대기업들이 서버가 갑자기 내려갔다 라고 했을 때는 대한민국이 블랙아웃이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네, 은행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24시간 365일 끄떡없이 버틸 수 있게 설계가 돼야 되는데, 지금 국내 IDC 센터라고 하는 IPFS를 다루는 IDC 센터라고 하는 곳들은 전부 다 PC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꺼질 수가 있다라는 문제가 있고요.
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가 인정하는 델이라는 세계적인 서버 업체의 제품을 저희가 공장에다가 주문 제작을 해서 직접 납품을 받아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있는 IPFS를 하는 서버 운영에 관련된 사람들이 사실 어디 가서 사기를 안 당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직 생소한 분야다 보니 조심해서 잘 따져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인코더는 최고 성능의 장비들을 계속 구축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향후 사업 계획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 이야기 좀 해주시죠.
IDC 센터 그리고 서버 관련된 호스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요, 쉽게 생각하면 저희 땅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한국에 땅이 있으면 그 위에 이제 집을 짓거나 건물을 짓거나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서버라는 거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서버 안에서 홈페이지를 만들거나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그런 건물을 짓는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저희 마인코더가 최고의 성능의 서버를 구축함으로 인해서 IPFS 프로토콜을 이용한 여러 가지 홈페이지와 어플리케이션을 끊김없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전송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앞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고요. 대한민국에서 일반적으로 대한민국은 조그마잖아요, 전 세계 중에서. 근데 서버 사이버 공간만큼은 정말 크게 짓고 싶은 게 저희 마인코더의 앞으로 향후 계획이고 욕심입니다. <laughs> 네.
그 땅이 튼튼해야 위에 짓는 집도 좀 안정적이잖아요. 말씀하신 그 사이버 공간을 조금 더 안정화되고 튼튼하게 지을 수 있는 곳이 마인코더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계속해서 서버 구축과 장비 추가를 또 진행한다고 하시니 더욱더 안전하고 빠른 IDC 센터들이 생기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저도 더욱더 성장하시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사님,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벌써 방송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laughs>
출연 소감과 최종 목표 그리고 비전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뭐 다른 곳도 아니고 저희가 IT를 하는 쪽인데 전자신문 쪽에 제가 출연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아무래도 저 IT 쪽에서는 전자신문이 굉장히 공신력 있는 언론사다 보니까 굉장히 고맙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가 더 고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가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 이제 마인코더의 목표는 아무래도 IPFS라는 프로토콜이 HTTP를 대체하겠다라고 해서 나오기도 했는데, 사실은 시간은 조금 걸릴 것 같지만 IPFS 프로토콜만큼은 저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기업으로 남을 수 있도록 이제 노력할 것이고요.
네.
IPFS라는 프로토콜을 누구보다 좀 더 빠르게 이해하고 지금 IDC 센터와 여러 가지 인프라를 구성하는데 많은 노력을 쏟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IPFS라는 프로토콜을 다루는 대표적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마인코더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차세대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종윤 이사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끝으로 방송 관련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메일 주소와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준비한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